영재 비법 리얼 스터디 초특급 스페셜 스포츠 영재 비법. 치열한 경쟁률을 뚫고 수많은 유소년 축구 선수들 중 박지성의 씨에프 파트너로 뽑혔을 뿐만 아니라 네티즌 선정, 대한민국을 이끌어갈 유소년 축구선수 오 인으로 당당히 뽑힌 최고의 축구 영재 이강인. 열 살에 완성된 강인의 축구 실력 확인해 볼까요?
시작. 오케이.
세계 최고 축구 선수들의 기본기 리프팅. 발로 공을 튀기는 기술로 자유자재로 공을 다루는 모습인데요.
또 몇 개? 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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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삼십 개. 어유, 많이, 많이 좋았어. 메시는 이거를 백육십 개를 하는데 강인이가 백삼십 개 하면 어유. 나이는 어린데 저 나이에 어떤 볼을 다루는 기술은 제가 봐도 천재에 가깝습니다. 분명한 거는 우리 이강인 선수가 박지성만큼 버금가는 세계적인 스타가 나오리라는 걸 저는 확신드리겠습니다.
축구 감독도 극찬했다. 세계적인 축구 스타 탄생을 예고하는 열 살 강인이의 축구 실력. 볼스로 공을 다루는 모습이 참 현란한데요. 아주 어렸을 때부터 축구 영재의 모습이 엿보였다고 합니다. 아장아장 걸음마를 떼자마자 축구공을 차기 시작. 세 살 때는 축구 골대에 축구공을 골인시키더니 다섯 살 때는 완벽한 슈팅 실력까지. 누가 가르치지 않았어도 스스로 터득했다니 참 놀랍지요? 이곳은 강인이 아버지가 운영하는 인천의 한 태권도장. 기합 소리보다 축구공 차는 소리가 더 요란합니다.
강인아, 여기 와서도 축구하는데 안 힘들어?
네. 네.
어?
네.
막 이렇게 땀나고 그러는데 축구가 이렇게 좋아? 어?
네. 여기 바닥이 좀 물렁, 아, 물렁물렁해서 잘, 아, 이렇게 발리슛 그런 거 잘 할 수 있어요.
축구 영재들만 모인다는 프로축구팀 유소년 클럽에서도 최고의 실력을 자랑하는 강인이. 강인이에게 불가능이란 없는데요. 그렇다면 화려한 개인기 안 볼 수가 없죠. 세계 최고의 축구 스타들이 자랑하는 완벽한 개인기 기술. 눈 휘둥그레해지는 이 기술들을 과연 축구 영재 강인이도 가능할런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봉 십팔억, 이영표 선수의 대표적인 개인기, 일명 헛다리 짚기라 불리는 시저스. 발에 공이 닿지 않고 상대방 수비수를 밀고 나가는 축구 기술. 백억 연봉, 브라질 호비뉴의 환상적인 기술 턴사포. 열이면 열 실패 확률이 높은 고난이도 기술로 공을 앞발의 뒤꿈치와 뒷발의 발등으로 넘어오게 하는 기술. 연봉 백이십억, 브라질의 호나우지뉴. 그를 천재로 이끌어준 간판 개인기 플립플랩. 공을 반대쪽 발목 안쪽에 튕기며 순간적으로 교차시키는 드리블 기술. 연봉 칠십사억, 프랑스의 축구 황제 지단. 그를 월드컵 골든볼의 주인공으로 만든 마르세유 탄. 공을 발로 굴리면서 몸을 회전하는 기술. 세계 최고 연봉 이백십억, 포르투갈의 호날두. A급 축구선수의 A급 개인기 라보나킥. 지지하고 있는 발에 반대 발을 돌려 공을 찍어차는 기술. 세계 최고의 축구선수들의 개인기를 이미 모두 마스터한 강인이의 개인기 실력 정말 대단합니다. 하지만 개인기가 뛰어나다고 스포츠 영재가 되는 건 아니죠. 스포츠 영재의 또 다른 조건, 바로 강철 체력. 과연 강인이는 어떨까? 국제스포츠과학연구원에서 과학적인 체력 테스트에 나섰습니다. 첫 번째 기초 체력 테스트, 민첩성을 알아보는 사이드 스텝, 윗몸 일으키기, 그리고 점프력, 스포츠 선수에게 필수인 유연성 등 다양한 테스트가 이루어졌다.
이, 일, 사, 하나! 끝까지 내려! 끝까지 올리고!
그리고 다리의 힘을 알아보는 근전도 분석 테스트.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좋아. 잘했어.
힘들어? 너무 힘들지?
마지막 세 번째, 최대 산소 섭취량, 바로 폐활량 테스트. 폐활량이 크면 더 오랫동안 더욱 강한 힘을 낼 수 있다. 뛰는 속도는 점점 빨라지고 산소량은 점점 줄어드는데 성인 선수들도 십 분 이상 뛰기 어렵다는 이 테스트를 강인이는 과연 몇 분이나 견딜 수 있을까요?
어, 그치. 이런 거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 지금 잘 해낼 수 있을까?
어느새 십 분이 지나고 와우, 놀랍습니다. 성인 평균을 훌쩍 뛰어넘은 강인이. 십이 분이 지나고도 지치지 않아 보이는데요.
호흡하면서, 호흡해, 호흡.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어, 앞에 보고, 어, 앞에 보고.
이제야 힘들다고 신호를 보내는데 무려 십오 분 넘게 견뎌냈습니다. 과연 강인이의 체력 테스트 결과는?
예, 지금 제가 강인이 나이가 열 살로 알고 있는데 그 전문 체력을 측정한 결과 거의 대학생 체력 수준 정도까지 올라와 있어요. 솔직히 좀 욕심이 납니다. 제가 저희 체육 영재 오십 명을 지금 프로그램에 의해서 양성을 하고 있는데 그 영재랑 비교를 했을 때 거의 그 영 점 일 퍼센트 안에 들어요. 그러니까 뭐 그거를 뭐 평가를 하자면 순위로 매기자면 뭐 저희가 영재를 양성하고 있는 상황에서 좀 안타까운 얘기지만 거의 뭐 탑 정도 수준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연구원도 탐내는 어른 뺨치는 대한민국 상위 일 퍼센트 체력. 역시 스포츠 형제답죠. 이제부터는 강인이의 절대 스승 아빠의 비법이다. 우리 아이를 스포츠 형제로 만드는 세 번째 비법. 아빠가 스포츠 전문가가 되어라. 하굣길에도 역시 축구공을 몸에서 떼어놓지 않는 축구 형제 강인이 바쁜 발걸음으로 도착한 것은 바로 아빠가 운영하고 있는 태권도장? 아니, 축구장인가요?
아, 요즘에 태권도장이라고 해서 꼭 이렇게 태권도만 하는 게 아니라 다른 운동도 같이 병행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상위 영 점 일 퍼센트 스포츠 형제 강인이의 강철 체력의 비밀. 바로 아빠표 체력관리 트레이닝이 이루어지는 것. 강인이가 축구를 시작한 다섯 살 때부터 오 년 동안 매일 이어지는 트레이닝 프로그램. 한번 지켜볼까요? 스포츠 형제에게 꼭 필요한 민첩성과 폐활량은 물론 골반과 무릎의 성장판을 자극해 키를 크게 하기까지 삼십 분간의 줄넘기는 기본. 긴박한 스포츠 승부의 순간 긴장하면 실패한다. 자신을 통제할 수 있는 마인드 컨트롤을 위해 한 시간의 태권도 교육 실시.
그렇지. 야, 야구나 축구랑 다 똑같은 거야. 맞는 순간까지 공 끝까지 보듯이 그것도 마찬가지로 끝까지 봐야 돼. 지금 봐봐. 끝까지 안 보고 그러니까 그냥 놓치는 거야.
상체와 하체의 고른 발달과 집중력까지 강화시킬 수 있는 야구도 삼십 분간 훈련. 하루에 총 두 시간 아빠표 훈련법이 아이들 대한민국 상위 영 점 일 퍼센트 체력으로 만들어낸다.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운동으로 구성해 스포츠 경기의 필수 조건을 키운 것이 중요 포인트. 아버님, 강인이를 쭉 관리해 주실 거죠? 우리 아이를 스포츠 경기로 만드는 비법.
일주일에 한 번은 칭찬 일기를 써야 되는데 그것마저도 축구선수 국가대표 누구를 칭찬하고 매일 빠뜨리지 않고 먹이는 음식은 닭가슴살.
박지성도 썼다는 훈련 일기로 매일 실력을 체크하라. 고단백 보양식은 no! 아이에겐 닭가슴살이 보양. 매일 두 시간 줄넘기, 태권도, 야구가 상위 영 점 일 퍼센트 강철 체력을 만든다. 우리 아이를 스포츠 형제로 만들고 싶다면 체크해 두셔도 좋습니다.